봄 175. 운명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운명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좌안해 보니 생각 위주로 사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과거를 기억하여 자기가 자기를 판단평가 심판으로 자기에게 벌을 주고 벌을 받는데 미처 주어진 벌을 다 받지 못하고 남은 벌이 쌓이고 쌓이면 카르마가 되어 미래의 벌을 받을 운명으로 작용하게 되고, 미래를 투영하여 근심 걱정 불안 공포라는 죄를 지어 벌을 받고 남은 벌은 쌓여서 미래의 남은 벌을 받게 될 운명으로 작용하게 되며, 현재를 살면서 대립갈등 투쟁을 통하여 지은 벌을 받고 남은 것이 쌓이면 미구의 그러한 벌을 받을 운명으로 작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운명은 하늘이나 사람에 의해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 죄를 짓고 벌을 받는 것이 호리도 틀림없으니 이를 일러 하늘이 무섭다고 하는 것입니다. 무섭다고 하는 까닭은 자기가 지은 죄에 대한 벌을 스스로 피할 수 없으므로 공명정대하고 엄정하게 집행하는 하늘이 무섭다고 할 것입니다. 자기의 마음속에 누군가를 못마땅하게 생각하여 미워하는 파장이나 남에게 호령하고 야단치고 군림하고 싶은 욕구가 들끓고 있다면 자기가 남에게 논쟁이나 시비를 걸거나 자기와 비슷한 사람이 나에게 시비를 걸어올 확률이 높아질 운명이라고 할 것입니다. 자기 마음속에 대인기피증이나 피해망상증이 업장으로 잔존하면 누군가가 나에게 접근하여 건드리고 간섭할 확률이 그만큼 높아질 운명인 것입니다. 비록 어떤 풍파나 환란이 밀어닥치더라도 반응하지 않고 가만히 있을 수만 있다면 풍파나 환란은 번지지 않고 어떠한 벌도 받지 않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과 같아 만사형통하게 되니 사람이라면 당장 가만히 있어 봄으로 무심무화가 되어 나갔던 정신이 들어 암흑의 두뇌에서 광명의 두뇌로 바뀌어 좌뇌 보니 생각 위주로 살던 사람이 우뇌 보니 감각 위주로 사는 거듭난 사람이 되어 상극의 삶이 상생의 삶으로 환골탈태하여야 운명의 지배를 받지 않는 자유로운 사람인 것입니다.
봄 175. 운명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좌뇌본이 생각 위주로 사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과거를 기억하여 자기가 자기를 판단, 평가, 심판으로 자기에게 벌을 주고 벌을 받는데 미처 주어진 벌을 다 받지 못하고 남은 벌이 쌓이고 쌓이면 카르마가 되어 미래의 벌을 받을 운명으로 작용하게 되고 미래를 투영하여 근심, 걱정, 불안, 공포라는 죄를 지어 벌을 받고 남은 벌은 쌓여서 미래에 남은 벌을 받게 될 운명으로 작용하게 되며 현재를 살면서 대립, 갈등, 투쟁을 통하여 지은 벌을 받고 남은 것이 쌓이면 미구의 그러한 벌을 받을 운명으로 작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운명은 하늘이나 사람에 의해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 죄를 짓고 벌을 받는 것이 호리도 틀림없으니 이를 일러 하늘이 무섭다고 하는 것입니다. 무섭다고 하는 까닭은 자기가 지은 죄에 대한 벌을 스스로 피할 수 없으므로 공명정대하고 엄정하게 집행하는 하늘이 무섭다고 할 것입니다. 자기의 마음속에 누군가를 못마땅하게 생각하여 미워하는 파장이나 남에게 호령하고 야단치고 군림하고 싶은 욕구가 들끓고 있다면 자기가 남에게 논쟁이나 시비를 걸거나 자기와 비슷한 사람이 나에게 시비를 걸어올 확률이 높아질 운명이라고 할 것입니다. 자기 마음속에 대인 기피증이나 피해 망상증이 업장으로 잔존하면 누군가가 나에게 접근하여 건드리고 간섭할 확률이 그만큼 높아질 운명인 것입니다. 비록 어떤 풍파나 환란이 밀어닥치더라도 반응하지 않고 가만히 있을 수만 있다면 풍파나 환란은 번지지 않고 어떠한 벌도 받지 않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과 같아 만사형통하게 되니 사람이라면 당장 가만히 있어 봄으로 무심 무아가 되어 나갔던 정신이 들어 암흑의 두뇌에서 광명의 두뇌로 바뀌어 좌뇌보니 생각 위주로 살던 사람이 우뇌보니 감각 위주로 사는 거듭난 사람이 되어 상극의 삶이 상생의 삶으로 환골탈태하여야 운명의 지배를 받지 않는 자유로운 사람인 것입니다.
이제 알았죠? 운명이란 것이 어디 하늘에서 주는 게 아니고 자기가 받는다 이 말이죠.
네.
그래 다 못 받으면 그게 카르마가 돼가지고 또 나중에 받게 되고. 그래 하늘이 무섭다 하는 건 자기 있는 안에 있는 하늘이 무섭다 이 말이죠.
아, 자기 안에 있는 하늘이.
<laughs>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하늘이라고 하는 건 나하고 뚝 떼어가지고 말이야. 하늘 구말려 있는 하늘이 나한테 준다 그러면 안 돼, 이게.
그러니까 예.
하나의 이치에 어긋나면은 말이지, 그게 안 된다니까, 이게.
네.
그러니까 자기가 운이라고 하는 것이 남이 나한테 잘 해주는 게 아니고 하늘이 나한테 해주는 게 아니고 자기가 아주 공명정대한 하늘이야, 이게. 자기도 안 봐줘. 야, 진짜 엄정한 법이야, 이게. 이게 하늘법이야, 이게.
공명정대.
공명정대하다는 게 이걸 말하는 거죠. 하늘 무서운 줄 알아라. 아이고, 네가 하늘이야, 네가. 네가 니를 안 봐주니까 공명정대한 하늘이 맞지.
네.
운삼 기칠이라, 그 운칠 기삼이라고.
운칠기사.
그러면 뭐 거의 운이 전부 다인데 그 결국은 자기한테 달린 거 아니야? 내가 병골이 되고 내가 이 다친 것도 말이야. 아이고 아들 때는 말이야. 저 지가 돌뿌리를 차고 넘어져가는 돌뿌리를 나무래거든. 어? 그건 아니다 말이야. 돌뿌리를 차고 넘어진 것은 자기 잘못이지 돌뿌리의 잘못이 있는 게 아니잖아. 그렇잖아. 그 아들 때는 그런 기라. 그 아들만 그러니까 어른도 그렇잖아 사실은.
맞습니다. 네. 옛날에 그 어떤, 네네.
저놈 때문에 내가 망했다고. 저놈은 무슨 지가 지 스스로 망했다.
그리고 이렇게 또 얘기가 있습니다. 저 기와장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연못에 떨어졌어. 그런데 이제 그걸 자꾸 올라오라고 기도를 하나 봐요. 그러니까 이제 석가모니가 물어봤어요. 너 그 기와장이 떨어지게 하지 말고, 예? 기도하지 마라. 기도해도 됩니까? 그러니까 기도하기 전에 떨어뜨리게 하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그 말이 선생님 말씀 맞잖아요. 딱 떨어뜨려 놓고는 하늘한테 이렇게 빌고 있는 거야. 근데 그건 아니고 네가 조심해라 이거예요.
아니지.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2500년 사람보다 2500년 후의 사람이 못해.
선생님이 잘 보시죠. 선생님이 이제 176도 읽으시더라고. <laughs>